어제 조국 대표가 이제 비례대표 어, 출마 선언했습니다. 또 민주당 탈당 이후에 예, 총선 불출마 선언했던 황운하 의원은 조국혁신당 비례대표부를 신청을 했습니다. 예, 조 대표는 입시비리 등 혐의로 이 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고, 황 의원도 울산시장 선거 개입으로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은 상황입니다. 어, 자, 이래서 이제 이, 이 피고인이죠, 두 분 다. 입시비리와 선거 개입 이 관련된 분들이 이제 비례를 신청을 했고, 또 이제 조국 대표는 지금 음, 민주당에 비해서 이제 선명 야당을 기치로 내걸고 있는데, 오늘 해병대 사건 연루 이종섭 전 장관 출국 금지 조치 해제 등의 책임 묻겠다면서 윤 대통령, 외교부, 법무장관 등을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 또 조국혁신당 일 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 발의하겠다고 했고요. 이, 이 특검법에서는 한동훈 위원장 자녀의 논문 대필, 에세이 표절 의혹을 규명하겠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지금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김영준.
뭐 우선 이렇게 그 조국 혁신당이 정말 혁신적이에요.
네.
피고인들과 검사들이 저렇게 잘 어울릴 수도 있구나, 한 배를 타고 있구나 하는 것도 사실은 국민들이 보기에 전혀 그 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런 모습인데, 일단 지금 민주당이 어수, 어수선한 틈을 타서 매우 강하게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은 저는 통할 거라고 봅니다.
<laughs> 예. 예. 네.
예, 아주 정확하게 어, 그분들이 또 뭐 피해자, 피고인이든 뭐 법조인이든 검사든 같은 공간에서 서초동 주변에서 학습하는 자들 아닙니까?
음. 네. 네.
<laughs> 굉장히 잘 알고 뭐 법적으로도 잘 능통하고 뭐 당대표인 조국 교수 스스로가 그런 형법 교수이기도 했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소위 그야말로 뭐 저 채상병 문제, 우리가 미, 저 민주당은 뭐 여섯 개까지 막 나열해 가면서 뭐 무슨 뭐 이태원 문제, 채상병 문제, 뭐 김건희 명품 이렇게 나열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정확하게 국민들이 봤을 때 이렇게 딱 찍어내서 핀셋으로 예, 예, 정확하게 눈에 들어오는.
네. 네. 음. 그러니까 핫스팟을 잘 건드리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실은 민주당이 그렇게 막 뭐 여섯 개, 다섯 개 하면 학습이 잘 안 되거든요. 그에 비해서 정확하게 법적으로 딱 문제 찍어서 딱딱 하는 것이 훨씬 더 조국 혁신당의 선명성을 갖다 줄 거라고 보여지고, 이참에 아마 뭐 필요하면 이제 이제는 비례대표 한 칠, 팔 석 정도는 확보했다고 생각하고 지역구까지 한두 석을 노릴 수 있는 정도까지 기획할 것 같고, 어제도 보니까 어, 자기 목표 의석을 더 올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순전히 지금 현재 이낙연 신당 새로운 미래가 전혀 지지율에 꼼짝 없는 걸 그냥 그대로 어드밴티지로 얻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네. 예, 우리 신인규 위원장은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 이제 조국 혁신당이 나름의 지금 삼지대에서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고요. 그렇다면 왜 그럴까를 봤을 때 가장 선명한 메시지를 내고 있는 거죠. 물론 메신저로서 조국 전 잠깐 조국 대표가 여러 가지 재판받고 있고 국민들이 그걸 다 감안하고도 지금 지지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심판의 욕구가 국민들이 높다라는 걸 저는 잘 파고들었다고 보고요.
예. 음.
또 타이밍도 되게 중요한데 또 삼지대의 거품이 좀 빠졌을 때 그 빈틈을 파고들어가지고 아주 적확한 메시지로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전 일부 맞는 것 같고요.
예.
근데 다만 이게 뭔가 윤석열 대통령을 퇴진, 뭐 조기 종식, 뭐 이런 걸 한다면 뭐 탄핵 내지는 하야를 유도하는 이 두 가지 방법 말고는 없거든요. 그렇다면 국민들의 여론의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의 압도적인 여론을 바탕으로 해서 들어가는 수밖에 없는 것인데 지금 조국혁신당의 지지율에 비해서 합류하는 인사들은 어, 너무나도 그 친문재인 정권에서 그 활약했던 분들 내지는 윤석열 대통령과 대척점에서 싸웠다가 피해보신 분들 내지는 민주당에서도 극단적인 주장을 하던 분들이 이렇게 좀 융화가 돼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높은 지지율에 부합하는 그런 새로운 인사들과 뭔가 믿음이 가는 사람들보다는 뭔가 이렇게 본인들의 또 한풀이를 여기 와서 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은 선거 때까지 국민들께서 좀 면밀하게 좀 들여다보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음. 예. 네, 댓글 몇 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음, 한동훈 긴장하겠네요. 이런 글이 있고요. 조국의 숨겨진 정치력이 드러납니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씩 터뜨려 나가면 선거 당일까지 조국당 지지율 계속 오를 것 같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반면에 한 달 뒤까지 기세 이어질 수는 미지수다. 이런 반론도 있고요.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범법자가 보복하려고 당 만드니께 겁나 혁신적인 게 하다. <laughs> 음, 음, 호남뿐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네네. 아니, 저 지금 그 댓글에 공감을 하는데요. 지금 이, 지금 이 총선이 역대급 총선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어떻게 이렇게 범죄 피의자들이 막 당 대표에 뭐 신당 창당에 그냥 선거를 지금 <laughs> 주도하고 있잖아요. 이재명 대표부터 조국 대표 지금 감옥에 있는 송영길 전 대표까지.
소나무당. 예.
네. 그런 상황인데 제가 이 지점에서 약간 꼰대 같은 말씀을 한번 드려보면 사실 우리 국민들이 과거에 비해서 이 공직자나 정치인들에 적용하는 이 그 눈높이나 도덕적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 근데 이제 우리가 사회 규범 중에서 도덕이 가장 범위가 넓고 도덕의 최소 수준이 법이잖아요. 그렇다면 최소한 이 법적인 상황에서는 법적으로는 좀 걸러진 이런 사람들이 좀 정치에 나와서 국민들에게 선택해 주십시오 하는 이런 상황으로까지는 최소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번 총선은 완전히 이제 거꾸로, 예, 그래서 이제 한국 정치 퇴행의 아주 상징적인 장면들이 막 여러 개가 겹쳐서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그 조국 혁신당이 이제 지지율이 뭐 자꾸 이렇게 막 높아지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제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이 내거는 메시지가 굉장히 간명해요. 뭐 검찰개혁에 검찰공화국 뭐, 뭐, 예, 뭐 이렇게 나오니까, 아, 간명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일단은 이제 환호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지금 검찰개혁이나 검찰공화국이나 이렇게 비판을 하지만 저는 그거에 단초를 제공한 사람이 저는 조국 전 장관 같거든요. 왜냐하면 몇 년 지나서 많이 잊고들 계시겠지만 문재인 정권 초기에 이 조국 전 장관이 민정수석을 하면서 그 당시에는 원래 대선 무렵에 검찰개혁 무슨 뭐 이렇게 주장하던 사람들이 문재인 정권 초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서울중앙지검 특수부에 엄청나게 많은 그 검사들을 투입해가지고 어, 국정농단, 뭐 적폐청산 이거를 단죄한다는 이유로 검찰력을 총동원해서 하여튼 뭐 저희들이 보기에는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정적 제거한다 그럴까요? 뭐 정치 보복한다고 할까요? 이런 일을 벌여놓고 이제 그 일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이제 법무부 장관 지명을 받은 조국 전 장관에게로 그 검찰의 수사가 이제 다가오니까 그때부터 이제 대선 때 공약인 검찰 개혁 한답시고 뭐, 뭐 그때서야 비로소 이제 뭐죠? 그 수사 기소 분리하는 일부터 막 검찰에 힘 빼는 일을 그때 막 마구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그 윤석열 정권의 이 검찰력이 과도하게 쓰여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 단초는 저는 어 문재인 정권 때 조국 전 민정수석 때 시작된 그 민정수석 때 만들어 놓은 그런 부분의 원인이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다.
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댓글 중에 조국 혁신당의 선전은 나쁜 놈과 더 나쁜 놈의 싸움의 결과로 보인다. 이런 의견이 있고요. 그다음에 과거 조국 사태가 대한민국 정치판에 끼친 악영향이 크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김두수 단장님.
일단 어, 새옹지마라고 하는 고사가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 생겼다고 꼭 좋은 일이 아니고 나쁜 일이 생겼다고 꼭 나쁜 일이 아닌 형태로 <laughs> 뭔가 큰 반전이 일어날 때 쓰는 말인데, 어, 윤석열 그 검찰총장이 대선 후보로 나와서 결국 정권을 잡는데 조국의 희생이 있었고 이 조국의 <laughs> 그 일가족을 도륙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렇죠.
이쪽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 그게 국민적으로 상당히 지금은 공감이 좀 된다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
네.
완전히 이제 한 가족을 패가망신 시켜버렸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조국 그 후, 지금 뭐라 그래야 되나요? 대표 그렇군요. 어, 조국 혁신당 대표 입장에서는 자기가 모든 걸 내려놓고 벌 받을 만큼 벌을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 상황에서 이제 이걸 대항할 수 있다고 보는 이제 그 관점에서 이제 싸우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제 이게 과유불급이라고 지나치면 다시 또 조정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은 국민들이 조국 신당에 좀 지지가 모이는데 만약에 이제 이 공천이 다 끝나서 이제 본격적인 선거로 들어갈 때 이제 지역구 출마자가 없는 어, 비례 전문 정당이 과연 힘을 쓸 수 있을까? 이건 좀 두고 봐야 되고 좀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십 퍼센트 지지를 받으면 비례대표 한 팔 석 정도가 예상됩니다. 본인들은 뭐 이순신 장군의 십이 척을 달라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이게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를 얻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행태의 에, 어떤 그러니까 지지가 과연 통할 것인가 이런 게 문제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로는 검찰 개혁이라든지 윤석열 정부에 대한 공격수 부분만 주로 이제 보이는데 만약에 비례대표 명, 어, 명단이 나올 때 그 명단 속에 국민들 생각할 때 너무, 어, 지나치게 좀 더 이게 좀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끼어 있거나 이럴 때 또 오는 약간의 그, 음, 그러니까 공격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걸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